기도하고 일하라. 기도로 시대의 문을 열라. 예수님의 제자로 좌충우돌하며 힘겹게 기도를 배워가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 보다 성숙한 기도를 배웠습니다. 사도행전과 베드로의 서신 속에서 베드로와 관련된 기도에 대한 교훈을 여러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베드로가 기도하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사역의 문이 열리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 베드로는 이렇게 기도하며 일하는 하나님 나라 사역자가 되어 갔습니다. 다섯째, 기도하니 하나님 나라 영역이 확장되다. 예수님이 승천하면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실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무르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말씀을 따라 제자들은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담대히 복음을 전했고 기사와 표적을 행했고 물건을 통용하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며 하나님 나라의 영역이 넓어지는 과정을 베드로와 사도들의 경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가다가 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지체장애인을 만났습니다. 베드로가 그 사람에게 은과 금은 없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며 손을 잡아 일으키자 그 장애인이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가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던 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룬 치유의 이적이 놀랍습니다. 이후에도 베드로와 사도들의 손을 통해 치유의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랐고 그러자 병자들이 나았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제자의 수가 많아져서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구제에 누락되는 일로 어려움이 생겼을 때도 복음사역의 본질을 제대로 지키며 돌파했습니다. 말씀을 제쳐놓고 구제하는 일을 다 하다 보니 생긴 문제이니 일곱 집사들을 선출해 그 일을 맡기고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쓸 것을 천명했습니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일곱 집사를 뽑은 후 사도들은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해서 사역을 효과적으로 나누며 기도와 말씀 사역의 중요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일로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고 하나님의 교회는 더욱 부흥했습니다. 룻다에서도 애니아라는 중풍병자를 고친 베드로는 가까운 욥바에서 죽은 여제자 다비다를 살렸습니다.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던 다비다의 시신을 앞에 두고 무릎을 꿇고 기도한 베드로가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외치자 그 여인이 살아났습니다.
기도하던 베드로에게 임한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죽은 사람을 살리기까지 했다고 사도행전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외의 제자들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졌을 때에도 베드로는 기도로 사역의 방향을 잡고 복음 사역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사마리아에서 말씀을 받은 제자들을 위해 성령 받기를 기도하자 오순절의 성령 강림처럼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이렇게 이방인들에게로 복음이 확산되어야 한다는 베드로의 확신은 사마리아 제자들에게 임하신 성령 강림과 더불어 중요한 한 사건의 경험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여섯째, 기도하라. 시대의 문이 열리리라. 기도할 때 복음의 문이 열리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베드로가 이 사실을 환상을 통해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와 기도에 힘쓰던 로마군 백부장 고넬료도 어느 날 기도하던 시간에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를 초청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베드로를 준비해 두고 계셨습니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가 머물던 욥바성에 가까이 왔을 무렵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환상으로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오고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곤충과 새들이 있는 것을 보았고 그것을 잡아먹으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럴 수 없다고 했지만 다시 음성이 있었고 세 번을 반복하고는 그릇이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 환상의 뜻을 생각할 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가 머물던 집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고넬료와 베드로가 각자 정해서 가지는 기도 시간을 주님께서 이렇게 연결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방인에게도 귀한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고넬료와 집안 사람들과 친구들이 회심했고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가 보고하면서 결국 복음이 이방인들을 향해 퍼져나가는 새로운 시대적 이정표가 마련되었습니다. 이후 스데반의 죽음으로 촉발된 환란으로 인해 흩어진 자들이 안디옥에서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며 이방인 신자들이 많아졌고 안디옥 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로 파송했고 바울이 합류하면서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 전파의 전초 기지가 마련되었습니다. 고넬료의 회심 사건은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의미가 있는 사건입니다. 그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기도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기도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연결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기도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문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식사를 준비하는 틈새 시간에도 기도하던 때 하나님이 베드로의 기도를 고넬료의 기도와 연결하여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좌충우돌하며 사명자가 되어갔습니다. 물에 빠져 죽을 뻔했을 때 단숨 기도로 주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과 달리 장담하느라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회개하고 돌이킨 후 드디어 성령의 충만을 받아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기도로 사역하던 베드로는 복음 사역의 새로운 문을 열며 헌신적인 사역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베드로처럼 기도의 사명자가 되어 세상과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일을 계속해 갈 수 있습니다.